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저는 소셜덕후 TV 대표 박주원입니다. 사회적 가치와 ESG를 실천하시는 사회적 경제인의 솔직하고 담백한 스토리를 들어보는 네 번째 주제. 올해 지금 네 번째 게스트로는 종로 지역 자활센터를 운영하고 계시는 한재경 센터장님을 모시고 생생하고 담백한 얘기를 들어볼까 합니다. 안녕하세요, 센터장님.
네, 안녕하세요.
예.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종로지역자활센터 한재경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그러면 간단하게 먼저 종로 지역 자활센터에 대해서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저희 지역자활센터는 국민기초생활보장법을 근거로 해서 2000년대 전후해서 생겨나기 시작했습니다.
음,
예, 전국적으로 한 250개 정도의 지역자활센터가 있고요. 또 저희 종로 지역자활센터는 그중에서 이제 2003년도에 설립을 해서 재단법인 기독교 장로회 총회 유지재단을 법인으로 위탁받아서 종로에서 지역자활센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음,
지역자활센터는 일자리 제공을 통해서 종로 지역에 거주하시는 저소득 계층 분들에게 생계 유지 및 탈비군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근로 능력이 있는 저소득층이 스스로 자활할 수 있도록 자활 능력을 배양하고 그리고 이제 기술 습득을 지원한다든가 그런 방법으로 근로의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음. 아, 예, 그러셨군요.
저희 종로 같은 경우는 이제 종로 3가와 이제 또 동대문에 이제 쪽방이 이렇게 좀 구성되어 있잖아요.
음, 음. 그렇죠. TV 뭐 많이 나오고 했었던, 예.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여느 지역자원센터와 달리 저희는 초창기 때부터 남성 1인 가구, 중년 1인 가구, 독거 가구인 거죠.
음, 어, 독거가고,
근데 그런 분들이 이제 참여도가 굉장히 높았습니다.
아,
그래서 이걸 강점이라고 하기에는 좀 뭐하고 지역의 특성상 그래서 저희가 자활근로 사업을 처음에 운영을 할 때
음, 음,
그렇게 이제 나이가 50대 중반이시고 남자이시고 혼자 사시는 분들이 오셔서 어떤 일을 할 수 있을까를 고민했을 때 가장 손쉽게 이제 접근할 수 있는 사업들이 집수리 내지는 이분들이 어쨌든 이제 자활에 오시기 전에 일용직은 그래도 이렇게 이제 그 경험을 하셨기 때문에 집수리라든가 또 저희 이제 자활 전체 내에서 기본적인 또 기본적인 자활 사업이 5대 사업이 있어요.
예, 남성, 음, 음, 집수리, 음,
그 중에 이제 간병 사업이 있었고, 예, 그래서 이제 집수리나 뭐 간병 사업이나 뭐 이제 청소, 뭐 빨래방, 무료로 서비스하는 빨래방, 요런 것들을 중점으로 저희가 자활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예, 음, 음, 아, 그러셨구나.
처음부터.
예, 예.
예, 예, 예.
그러면은 뭐, 그 중에서도 뭐 이렇게 또 봉제 쪽도 있는 것 같은데 그 부분 어떻게 보세요?
네네, 그렇죠. 예, 그 이제 특성이 창신동, 숭인동 지역에 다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예전부터 그 봉제 사업이 굉장히 성행을 했었기 때문에 거기서 한 20년, 30년 종사하셨던 미싱사분들 이런 분들이 이제는 그 봉제 산업이 이제 하향을 하기 시작하니까 이분들이 이제 저소득층으로 이제 그 수급권으로 측정이 되시면서 저희 자활에 의뢰되기 시작하셨어요.
예. 음, 예. 어, 음, 음,
그래서 그때부터 봉제하셨던 분들 몇 분을 모아서 그분들 믿고 저희들 좀 봉제 사업을 시작해서 지금까지도 이어오고 있습니다.
어, 음, 어,
이게 이제 양말 포장하는 작업이고요. 이게 이제 공동 일자리라고 해서 말씀드리면 부업사업단입니다.
네. 아, 부업사업단.
예, 그래서 이제 저희가 자활근로사업이 사업이 여러 가지 사업이 있지만 그 중에서도 정말 근로가 좀 안 되시는 분들 내지는 좀 지병이 있으셔서 뭐 걷거나 뭐 앉아 있거나 뭐 이런 것들이 좀 어려우신 분들, 아니면 이제 조금 이제 신체적으로 좀 그러신 분들이 여기 모여서 일을 하시는 부분입니다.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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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여기가 한 20명 정도 일을 하고 계시고요.
음,
이제 여기가 이제 저희 봉제 작업장이고, 예, 요 이제 재단하시는 모습입니다.
음.
그래서 네네, 지금 다 기술자세요.
어, 재단까지 하시네.
20년, 30년 거기서 40년 이렇게 하셨던 분이라, 요분이 우리 이제 재단하시는 분이 우리 반장님이시고, 봉제 반장님이시고, 그래서 이제 이렇게 재단을 다 합니다.
어이구, 음, 아, 그러시구나. 예, 예.
그러니까 주문 제작을 하더라도 거기서 뭐 이런 거를 해고 작업 지시서를 주면 그거 가지고 다 이렇게 재단을 해서 그대로 만듭니다.
음, 음. 패턴까지 다 뜨시는 거죠.
패턴 하십니다. 예, 예, 예.
어,
아, 패턴이구나, 재단되는 거.
음. 그러면 이제 이거는, 그러면은 일반 이쪽에 그 동대문에 패턴 뜨는 곳도 많고 재봉하는 데도 많잖아요.
여기 다 미싱사들 앉아 계시는데, 네. 네네네.
거기에 비해서 가격 경쟁력이나 퀄리티는 어때요? 괜찮아요?
퀄리티는 굉장히 높죠.
예.
그분들이 오셔서 일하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이전에 그 사업에 다 종사하셨던 분들이 이제 이 사업이 이제 하향하다 보니 그 일자리를 잃어서 이제 이렇게 유입되신 분들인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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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요거는 이제 저희가 종로지역자활센터의 브랜드는 아름다운 손입니다.
음,
그런데 이제 서울 지역에 이제 봉제 사업을 하는 센터가 4개, 5개 정도 있어요. 그 센터가 모여서 서울의 브랜드를 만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아까 말씀드린 사부작인데요. 그래서 이 사부작에서는 광역센터가 이제 주관을 해서 디자이너를 섭외를 해서 그 디자이너한테 올해의 상품을 이제 디자인하게끔 하는 거죠.
사부작.
의미를 담아서.
음, 음,
그런데 해마다 그래서 이런 작품들이 하나씩 나옵니다. 그러면은 어디선가 뭐 이제 저희가 주문을 받으면 그 네트워크에서 이것들을 같이 만들기도 하고, 개별적으로 우리 센터가 이제 뭐 주문을 받으면 우리가 만들어서 또 납품을 하기도 하고, 그래서 이게 다 그 사부작 제품들이라서.
음, 음, 이것도 사부작 제품으로.
네, 다 사부작 제품입니다.
예.
요게 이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공공사업을 하기도 하고, 그래서 이제 지역의 취약계층 분들의 이제 빨래를 수거해서 빨래해서 배송까지 해드리는 작업을 하고요.
음. 어.
저희가 올해부터는 이제 유료 빨래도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요게 지금 수건이잖아요.
음.
요게 이제 뭐냐면 그 헬스클럽 에 이제 운동복, 위아래 운동복과 수건을 이렇게 해서 저희가 빨래를 하고 있어요.
예, 예. 헬스클럽. 음. 음.
그래서 이제 올해 수익이 좀 많이 올랐습니다.
음. 여기는 몇 분 정도 계신 거예요?
여기 지금 여기가 이제 보듬이 나눔이 사업단이라고 하는데 여기서 세탁 사업도 하고 도시락 배송 사업도 해요.
참여하시는 분들이. 예. 음.
워낙에 이제 수거 배송하는 사업이라서 모든 운전자들이 다 여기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이제 도시락 사업하고 같이 해서 지금 9명, 10명 그렇게 왔다 갔다 하고 계십니다.
어.
여기 이제 수건 접는 작업이고요.
이거 수건 접는. 음.
요 작업장이 지금 이제 저희 그 숭인동 저 창신동 저 꼭대기에 싼지공원이라고 있어요.
음.
거기에 이제 종로구청에서 저희한테 그 건물 하나를 무상으로 임대를 해주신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그 다음 사진을 한번 보시면 이렇게 아주 경치 좋은 곳에 있습니다.
음.
그래서 여기 보듬이 나눔이라고 써 있고, 예, 예.
어. 보듬이 나무. 예.
그래서 여기 이렇게 꺾어 들어가면 이 건물 자체가 저희 이제 보듬이 나눔이 사업장입니다.
음. 음.
예. 여기 아주 네, 맞아요, 맞아요.
보듬고 나눈다. 그 뜻이죠? 예.
예.
아, 요건 집수리죠.
요게 이제 간편 집수리인데, 요거 이제 방충망을 새로 달고 이제, 요 작업하는 사진이고요.
아. 아, 방충망 새로. 예. 예.
또 있을 거예요. 또 넘겨보시면 요거 이제 도배하는 사진입니다.
아, 도배.
예. 그리고 지금 이 집, 그 주거환경 개선 사업단에서는 올해 이분들이 자격증을 다 따셨어요.
어.
도배장판도 따고 온돌 뭐라고 하지? 온돌 방 뭐 그런 자격증도 따고 해서 올해는 아예 이제 자격증 따는 해로 이분들이 그래서 이제 개발원에 가서 막 며칠씩 수업 받고 그래서 시험 보고 뭐 이래갖고 지금 세 분이 지금 자격증을 땄습니다.
어. 어. 어.
또 요것도 아마 이제 도배하려고 하는 것과 요거 창을 다는 거네요. 요 샤시 창.
창을 샤시 창호.
예, 예, 샤시.
예. 샤시.
다들 이제 취약계층 분들한테 가면 요즘은 샤시들 굉장히 잘 나오잖아요. 근데 옛날 샤시로 이제 되어 있는 분들이 있어서 그 이제 샤시를 저희가 다 맞춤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창문도 갈아드리고 있습니다.
그렇죠. 음. 오. 네. 잘 돼 있네요, 이거는.
네네. 요거는 아주 신규로 새로 이제 그 문을 여는 곳에 저희가 이제 들어간 곳이라서 여타의 것들은 다 이제 양도양수해서 저희가 이제 들어가서 매장을 개설을 했는데 이거는 아예 그냥 신축.
음. 음.
예, 들어가서.
신축으로 해서 아예 디자인까지 다 하셨구만요.
예, 디자인도 싹 하고 저렇게 한글로 되어 있는 게 또 신기하다고 지나가는 또 젊은이들이 사진 많이 찍고 갑니다.
음.
또 예뻐서도 많이 찍고요.
음. 그러니까요.
외관이.
예, 이쁘네요.
네. 네.
자, 그리고 또 뭐가 있나?
네, 여기가 이제 국수나무입니다.
아, 아까 말씀 국수나무.
여기 이제 지하 매장이라서 이렇게 좀 코너에 있는 매장이거든요.
예.
아마 주방 사진이 있을 텐데.
음. 아, 이거 주방 사진이구나.
예, 여기 이제 주방 사진입니다. 그래서 주방이 이제 평수가 작다 보니까 주방도 좀 좁기는 합니다.
어.
그래서 좀 덥다고 많이 호소를 하셔서 어떻게 해결을 해드려야 되나 고민이 좀 많습니다.
음. 음. 예, 그렇죠.
예. 종로 구청 앞에 있는 종로 루미에르 건물의 지하에 있으니 종로를 지나가시면 꼭 들러서 식사를 하시기 바랍니다.
음. 음. 맛은?
국수나무라서 국수만 있는 건 아니어서요.
음.
덮밥이며 돈가스며 다 있으니 오셔서 맛있게 드시고 가시면 좋겠습니다.
예. 아주 열심히들 하시네. 자, 그 다음에 사진 뭐가 있을까요, 현재? 아, 요거는 택배.
네, 요게 이제 택배하는 사진입니다. 그래서 이제 저렇게 택배사가 와서 이렇게 내려주면 이렇게 이제 하차해서 여기서 이제 각자 수레로 이제 자기가 맡은 영역의 건물에 가서 이제 물건을 전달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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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레로. 음. 경제라고 하면 뭐 자활도 들어가고 또 사회적 기업도 들어가긴 하는데 크게는 ESG 사회적 가치 실현하는 것과 결국은 일자리 창출 그리고 새로운 창업 이런 것들 도전의 연속인데 그럼 향후 이제 그 자활센터가 종로에 계시면서 지속 가능하게 움직이기 위해서는 뭐 센터장님께서 생각하시는 뭐 어떤 방법이라든지 아니면 솔루션이라든지 이런 게 있으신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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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아까 뭐 잠깐 얘기가 나왔다시피 어쨌든 간에 뭐 이분들이 창업을 하든 취업을 하든 자활 자립의 가장 큰 그러니까 기본은 이분들이 사회 통합을 할 수 있는 것이 가장 이제 중요하거든요.
음,
주거 환경에서도 소외되지 않고 어떤 문화 활동에서도 소외되지 않고 근로에서도 소외되지 않도록 종로 지역 내에서 가장 가깝게는 종로 지역 내에서 사회 통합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겠다.
음, 예,
그래서 이제 말씀드렸다시피 지자체에서도 좀 어쨌든 지역자활센터에 참여하신 분들이 공적인 어떤 일자리에 참여할 수 있도록 저희 이제 일자리 중에 빨래방이나 이제 주거환경 같은 경우는 지역의 취약계층 분들한테 서비스를 하거든요.
음, 예,
네, 그렇다면 이분들 일하시는 분들도 저소득층이지만 나보다 더 어려운 분들, 이분들이 이제 뭐냐면은 노인분들 내지는 장애인분들 뭐 그런 가구에 집수리가 필요하다거나 빨래가 필요했을 때 저희가 무료로 가서 서비스를 하는 거거든요.
음, 음, 음,
그것을 통해서 나도 누군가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들이다라는 것을 좀 알려주고, 그리고 이제 사회적 경제에서도 그런 이제 그 일자리를 서로 주고 받으면서 말씀드렸다시피 저희 자활근로 사업도 그 내용이 또 종류가 조금 더 한 단계 한 단계 이렇게 업그레이드 될 수 있도록 가져가는 것이 가장 바람직한 지역자활센터의 자활근로 사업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하고, 요즘 또 이슈가 되는 게 제로 웨이스트 사업들이 많아요.
음, 음, 제로 웨이스트, 예.
네네네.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도 접근을 하고 싶은데, 요것은 어쨌든 이제 매출이 뭐 많이 나기보다는 일자리 창출에 있어서 좀 도움이 되고 또 그 가치에 있어서 도움이 되기는 하는데, 이제 가장 중요한 건 시설과 장비 투자가 초창기에 많이 든다는 거.
네. 음, 음. 선행돼야 된다.
그렇죠. 그게 있어야만 뭐 할 수 있는 부분이라 뭐 종로 내에서 그런 매장이나 공간을 찾기에는 좀 어렵지 않을까.
그렇죠. 음, 음,
그래서 그 벽에 조금 지금 이제 좀 부딪혀 있는 상황이긴 합니다. 지역자활센터가 전국적인 네트워크를 가진 조직임에도 불구하고 지역자활센터라는 이 센터를 잘 모르시는 분들이 정말 태반이세요. 그래서 뭐 일반도 그렇고 뭐 어쨌든 지자체에서도 그렇고 이제 그런 것들 때문에 지금 여기 이 방송을 누가 보신다라면 지역자활센터라는 곳이 있고 이곳에서 일을 하고 싶지만 일반적인 기업이나 이런 곳에 취업이나 창업하기가 어려워서 이 자활근로 안에서 자립과 자활을 꿈꾸고 있는 여러 정말 몇천 명의 자활 참여자가 있다라는 걸 아시고 그 자활 참여자들과 함께 뭔가 사회적 공헌이라든가 이제 이런 그 일을 같이 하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 종로뿐만 아니라 어디든 지역자활센터에 연락을 해주셔서 저희 참여자들과 함께하는 기업이 돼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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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아주 또박또박 말씀 잘 해주셨네요. 자, 오늘은 종로 지역 자활센터장 한재경 센터장님을 모시고 아주 소셜 덕후 TV 알찬 얘기를 나눴습니다. 자, 소셜 덕후 TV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네.